평화로운 숙순말. 나는야 펭귄, 나는야 양, 너는야 부공, 난야 어쩌고저쩌고 물고기, 나는 프테라노돈 모시기, 나는 그 물고기 모시기, 나는 뭐 어쩌고저쩌고 주인공, 나는야 곰이형. 평화로운 숙숙말. 이상 로켓단처럼 이상한 악당이었다. 예, 난야 악당이다. 어, 누구야? 누구라고 물어보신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. 나는야 꽃게단의 꽃게. 나는 뭐 꽃게단의 모시기. 나는 그 뭐 꽃게단의 그 공룡공인가 모시기다. 티야. 모시기? 어쨌든 모시기란 말이 잘 들어가지만 너는 내 손에 뚝배기 당할 거야. 뭐 펭귄 머리가 뭐. 야, 근데 너 펭귄 탈모 아니야? 넌 탈모야. 넌 조금 뚝배기 맞아야 되구만. 띠싱. 으악. 씨름을 하다니 깨꼬닥. 도망가. 어딜 도망가려고? 내가 잡았어. 자, 아니 우리들의 영웅이잖아. 네, 우리들 내놔. 그럴 수 있을까? 그렇다면 니네들이 한번 와보시든지. 외배 와보라고. 이거 위험한데 어떡하지? 다음 화에 계속.